안녕하세요. 정책자금을 분석하는 남자 정문남 차광인 팀장입니다. 아직 정책자금 설명서 티비를 구독하지 않았다면 지금 구독 버튼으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무보증 무담보로 자금 조달하는 방법으로 기업이 정책자금을 활용하는 컨설팅 사례를 공유하겠습니다. 기술력이 있는 기업만 보증한다는 기술보증기금에서 창업 이 년차 광고회사가 보증서를 받은 사례입니다. 실제 사례이므로 기업정보 보호를 위하여 익명성이 유지되도록 설명하는 점 양해 바랍니다. 사례 정책자금 지원을 요청한 회사를 처음 만난 때는 이천십칠 년 봄이었습니다. 기업 개요는 이천십육 년 여름에 설립한 법인으로서 서비스 업종인 광고 대행회사입니다. 매출 이억 삼천만 원에 자본금은 삼천만 원이었는데 적자로 팔백만 원을 까먹었고 대표는 카드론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요구사항은 담보 없이 운전자금 일억 원을 대출받는 것이었습니다. 처음 면담을 위해 방문했을 때는 썰렁한 사무실에 직원 세 명의 책상뿐이었습니다. 일억 원 전액을 조달할 가능성은 기대되지 않았으나 도전해보기로 하였습니다. 기업 진단을 위해 대표를 면담하고 빈약하였지만 재무자료와 회사 소개서를 받았습니다. 이것을 바탕으로 인적 물적 자산과 산업 내 경쟁력을 검토하였고 기업 내적인 강점과 약점, 기업 외적인 기회와 위험 요인을 진단하였습니다. 표에서 열거한 열두 가지 기업 진단을 바탕으로 정책자금 지원의 성공 전략을 위한 다섯 개 포인트를 발굴하였습니다. 고객사의 컨설팅 성공을 위해 성공 전략 여섯 가지를 포인트로 발굴하였습니다. 발굴한 여섯 가지를 단독 또는 혼합으로 자금 신청에 활용하는 전략을 세웠습니다. 성공 전략 포인트 여섯 가지는 각각의 테마로 정책자금 지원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창업기업, 콘텐츠기업, 여성기업 우대, 조달 등록기업 우대, 고용 관련 우대, 소기업 우대 등입니다. 전략 포인트와 매칭되는 정책기관 상품과 시행 시기를 조사했습니다. 컨설팅은 성공 가능성이 높고 조건이 좋은 자금부터 시도하면서 지원 자금이 부족하거나 중복 지원이 가능하다면 중복 지원을 신청하도록 설계합니다. 또한 실패를 대비하여 이 안 삼 안을 준비합니다. 사례 기업의 경우 컨설팅 수행 결과 첫 번째 전략에서 한 번에 성공하였습니다. 수행 기간은 만난 지 약 삼 주 만에 일억 원을 조달 완료하였습니다. 상당히 빠른 편입니다. 성공 내역은 금액 일억 원, 기보보증서, 보증비율 백 퍼센트짜리를 받아서 우리은행에서 대출을 실행하였습니다. 보통 오 주 정도를 예상하는데 빨리 완료되었고 성과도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컨설팅 현장에서는 이처럼 의외의 결과를 많이 경험합니다.
컨설팅의 성공 요인은 컨설턴트가 기업을 분석하는 능력이 탁월하여 유효한 강점을 발굴한 것이 첫 번째 성공 요인이며, 기업의 강점과 매칭되는 맞춤형 정책자금 보증상품을 발굴하는 능력이 두 번째, 해당 보증상품을 취급하면서 고객사의 특성을 필요로 하는 보증기간 지점을 찾아낼 수 있는 회사 네트워크의 지원이 세 번째, 마지막으로 정책자금 컨설팅을 요청한 대표님의 컨설턴트에 대한 무한 신뢰가 네 번째 성공 요인이었습니다. 덧붙이자면 대표님의 실패 경험이 일조하였다고 생각합니다. 한마디로 컨설턴트의 분석 능력과 융합 능력, 네트워크의 지원, 의뢰인의 신뢰가 어우러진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컨설팅 요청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인터넷으로 신청서를 작성하여 접수합니다. 신청서는 화면 아래의 링크를 클릭합니다. 접수된 신청서는 컨설팅이 가능한지 검토하고 이메일로 기본 서류를 송부해 달라고 안내합니다. 가능성이 없으면 진행 불가 통보를 드립니다. 서류를 보내주시면 서류를 검토하고 컨설팅 성공 가능성이 있을 때 사업장 방문 미팅 일정을 정하여 안내해 드립니다. 가능성이 없으면 진행 불가 통보를 드립니다. 사업장을 방문하여 대표님과 인터뷰하고 구체적인 사업 내용을 살펴보고 기업의 강점과 약점을 파악합니다. 최종적으로 컨설팅 성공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되면 자문계약을 제안 드립니다. 자문계약의 조건이 합의되면 컨설팅을 진행하게 됩니다. 정책자금은 선착순으로 소진되므로 좋은 자금은 공고 즉시 소진됩니다. 현명한 사장님은 자금 계획을 미리 세우고 먼저 신청하셔서 좋은 자금을 미리 확보하십니다.
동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아직 구독하지 않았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계속해서 정책자금 신청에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컨설팅이 필요하면 동영상 아래에 신청서를 작성하시고 문의사항이 있다면 댓글 바랍니다. 감사합니다.